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잠시 우크라이나 전쟁 관련 방송을 뒤로하고 저의 일상의 한 토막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동해안 나들이를 다녀왔습니다. 코로나19에서 조금 자유스러워졌나요? 모처럼 강릉, 누구나 가고 싶어하는 푸른 바다가 있는 아름다운 곳을 다녀왔습니다. 저는 현직에 있을 때 이곳에서 20대와 30대 시절을 보냈습니다. 멋진 추억이 있는 곳입니다. 대관령을 지나면서 이럴 수가, 장마의 시작인데도 놀랄 정도로 구름 한 점이 없는 정말 쾌청한 그런 날씨였어요. 잔잔한 경포의 앞바다, 눈이 부시게 흰 모래사장, 그저 속이 확 뚫렸습니다. 아, 벌써 여름이구나. 경포 호수도 그렇고 호수의 둘레길 정말 멋집니다. 많이 변했어요. 저녁부터 저녁 무렵 짙푸른 동해가 내다보이는 횟집 수정궁집인가요? 여기서 제자들과 함께 했습니다. 저의 제자들 역시 학교를 졸업한 지 오랜 세월 지났지요. 환갑이 훨씬 넘었으니 말입니다. 이들은 이른바 학창시절 3학년 2반 반창회, 동창회라는 이름으로 매년 모임을 가집니다. 담임 선생이었던 제가 초대를 받습니다. 영광입니다. 저에게는 젊은 교사 시절을 떠올릴 수 있는, 아름답지만 돌아갈 수 없는 그때의 추억을 되새길 수 있는 그런 기회죠. 그리고 작년을 훌쩍 넘겨 노년으로 가고 있는 제자들을 보는 것도 즐거움의 하나입니다. 아득한 기억 속에 함께 거니는 거죠. 나이든 제자들과 이제는 인생 행로를 같이 가고 있다고나 할까요? 제 느낌입니다. 그들도 집안의 이제 어른이죠. 그렇지만 만나면 학생과 교사니까 사제관계, 지금도 이런 관계가 살아있겠죠. 네, 사진을 찍어서 보내줬습니다. 회식 사진인데요. 즐거운 식사, 동해안 명품 만찬을 정말 푸짐하게 어디 가서 이렇게 좋은 대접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제 집사람도 매우 좋아하는군요.
네, 사진입니다. 반장 사진입니다. 영원한 명반장. 이름도 김명, 김자 명자. 네, 총무 문승환 화가입니다. 이번에 아끼는 작품 하나를 저한테 기념으로 주었습니다. 그 마음을 담아서 잘 소장하겠다고 했습니다. 예, 그림 뒤에는 제자들 사인이 들어있군요. 총동문회 회장 정치학 박사 김원덕 군입니다. 또 국회의원의 꿈을 안고 출마했던 문준식 군, 우리 반의 야구선수 김동준, 전국대회 예선만 통과해도 잘했다고 하던 그 50여 년 전의 그 시절, 그때 김동준은 강릉고등학교 야구선수의 이제는 원조가 되어 있습니다. 야구 역사도 반세기가 흘렀으니 지금은 전국 고교 야구의 강호, 전국 야구 명문 고교가 되었습니다. 이날 동준군은 고교 후배인 기아 타이거즈 시즌 투수인 최지민 선수로부터 받은 그 사인볼을 저한테 주었습니다. 네, 보이십니까? 잘 소장하겠습니다. 네, 일일이 다 소개를 하지 못하는 거 양해를 바라고요. 어둠이 깔린 바다를 배경으로 단체 사진을 찍었습니다. 바다가 안 보이네요. 어둠 때문에. 분명히 바닷가입니다. 명문고등학교 출신답게 모이면 자존감도 대단합니다. 모두가 강원도 전역에서 모인 수재들이니까요. 그 당시의 수재들입니다. 학교 건물도 1970년대는 아주 열악했습니다. 지금은 학교 주변 환경이 전국에서 손안에 꼽을 정도로 좋은 그런 환경을 가지고 있죠. 요즘 교육 현실 같으면 저는 좋은 선생이 될 수 없겠죠. 그런데도 그 시절 제자들은 지금도 잊을 수 없는 스승으로 인정해 줍니다. 고마운 일이죠. 생애 큰 보람이고요. 모두 하나같이 생각하고 오가는 말소리, 웃음소리, 유머 등등 함께한 그 순간은 그저 스트레스를 확 날려버립니다. 저는 더 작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여유로움은 학교에서 배우는 것이 아니니까요.
옛날처럼 제자들 앞에서 지금 무엇을 가르쳐 봐라 이렇게 한다면 가르칠 게 없습니다. 하지만 유튜브에 한번 빠져보라고 권고는 했습니다. 노년의 담임 선생님도 이렇게 하고 있으니 잘 할 수 있을 거야 이러면서요. 네, 너무 길었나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튿날은 6.25 발발 72주년 해입니다. 나라의 평안을 기원하면서 제자들 정말 고맙습니다. 여생을 잘들 즐겁게 지내면서 모두 건강하고 행운을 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정구 GTV였습니다.